얘한테는 너 이거 받고 싶니? 받고 싶으면서 아는 척 하려고 뒤도는 것 봐. 잠깐! 안 돼! 이게 아니야! 오늘은 25일 크리스마스랍니다. 그럼 나도 크리스마스 딱 맞는 옷을 입어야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내야지. 짜잔. <laughs> 머리 좀 바꿔야지. 머리 원래 걸로 돌아가야 되겠어. 저 머리 마음에 안 들어. 내 집에서 필요 없는 거 다 꺼내서 주민들 줘야지. 주민한테 알맞은 걸로 선물 다 하나씩 줄 거야. 원래 머리로 돌아가. 어디 갔니? 아, 여기 있구만. 검은색이 훨씬 낫구나. <laughs> 하얀색 좀 이상하네. <laughs> 깔끔하군. 아, 산타 집에 함부로 들어오다니. 그래, 산타 할아버지 머리는 하얀색이지. 아핫, 이제야 산타 같군. 내 주민들한테 선물 나눠주겠어. 놀러왔어요. 왜 놀러왔니? 학문 선생님? 선생님이 여기에 어쩐 일로? 할아버지는 산타는 도박 같은 거 안 하는데 어쩔 수 없구만. 우리 주민이 해달라는데 해줘야지. 아하, 이건 당연히 근거지. 산타 할아버지한테 선물 주려고 참 착한 아이구나. <laughs> 이게 어울림? 아니야, 오늘은 산타야. 다 수납해. 다 필요 없는 것들이야. 어잉? 왜 갑자기 이 노래? 저기 펭귄 입 뾰족거리는 것 봐. 입 움직이는 것 봐. 또 다른 얼굴인가? 이 부리가? <laughs> 눈하고 입 같은데 그냥? <laughs> 이 들어가, 이 나가. 이제 나가. 나 물건 골라야 돼. 나가, 나가, 나가. 너무 오랫동안 앉아있는디? 이쪽으로 와볼래 그럼? 왜 안 따라와? 어? 이걸 줄감? 저런 거 주는 게 제일 최고인데. 제가 먼저 나가면은 어? 아, 나가, 나가. 잘 가. 제가 먼저 나가면은 손님한테 예의가 없어. <laughs> 손님 나갈 때까지 기다리는 게 집주인의 예의. 누구 줄지 다 생각해보자. 프린스 옷은 패치 거, 바둑판은 잭슨 거, 운세 세트 바바라 거, 토이체어는 타코? 스노글로브는 바네사? <laughs> 나 또 딴 거 있을 텐데 한번 그거 찾아봐야겠다. 그냥 주고 싶은 게 딱히 없는디? 다 마음에 안 드는데? 다 내 건데? 주고 싶은 게 없군. 다 주기 아까워. 딴 애들한테 받은 거 줘야지. <laughs> 자, 그럼 먼저 패치한테 가지. 자, 이거 받아라. 이 추운 날에 입는 프린스 옷. 용감해지렴. <laughs> 이제 막 뒤에 망토 있는 거 아니야? 털모자? 나 많이 추워 보였구나. 너 뒤돌아와봐. 아, 얘 망토 있어. <laughs> 얘 뛰어날 때 더 귀엽겠군. 핸드폰 뭐 보니? 얘한테는 너 이거 받고 싶니? 받고 싶으면서 아는 척 하려고 뒤도는 것 봐. 어, 잠깐! 안 돼! 이게 아니야! 아! 아이템 실수했어. 아, 내 토이체어 타코 건데. 아, 여기 있었어. 여기로 변했어. 아, 이거 누구한테 주지? 뭐야. 이것도 괜찮잖아. 하하하. MG 산타다. 잘 부르는구만. 아까 노래를 잘 불렀으니까. 나 노래 관련된 거 없나? 음악에 관련된 거? 마이크? 이건 너무 큰데. 아하. 아이고, 이거 아니야. 야, 내가 다시 왔다. 산타가 다시 왔다. 자, 이거 받아. 이번 실수하지 않는다. 휴대용 레코드 플레이어. 그래, 음악을 잘 듣고 노래 연습을 열심히 하렴. 아, 넌 착한 아일까 나쁜 아일까? 너가 내년에 선물을 받을지 못 받을지 한번 생각해보겠어. 잠깐 보류해 두도록 하지. 예매하군. 크리스마스 케이크. 크리스마스 케이크가 받고 싶다라. 한번 찾아보도록 어잉? 생일 케이크이긴 하지만 위에 있는 데코만 바꾸면 메리 크리스마스야. 어딨어? 자, 바닥. 바닥에 오래 냅둬져 있던 거긴 한데 그래도 케이크는 케이크야. 크리스마스 케이크라 생각해. 하하. 이젠 바바라군. 너한텐 줄 건 이미 정해놨지. 너한테 줄 건 바로 잘 보고 줘. 운세 세트. 짜잔. 잘 인테리어를 잘 꾸며보라고. 스포츠 트레이닝복? 맨날 트레이닝복 이런 것만 주네. 오잉? 동순만큼 힐링할 수 있는 어잉? 뭐야? 왜 그렇게 달려와? 아, 별론데. 오, 선물이 필요 없니? 선물 갖고 싶구나. 자, 너한테 줄 건 바로 이 바둑판. 전혀 네가 아저씨 같다는 말은 아니고. 아, 마음에 안 들었나 보구나. 타코가 어딨지? 안 이쁜 거는 다 타코한테 줘버렸는데. 티미한텐 이거 주면 되겠군. 아까 전에 바네사한테 주려다가 <laughs> 잘못 줘버린 거. 어? 여기 한꺼번에 다 했었구나. <laughs> 필요한 친구들 다 여기 있었네. 자, 이거 받아. 스노글로브야. 짜잔. 팥빙수 기계? 이 추운 날씨에? 아이고 이런 타코. 내가 이상한 옷 줄 거라 어떻게 알고. <laughs> 레슬링복인데 <laughs> 어떻게 알았지? 역시 눈치가 빠르구나. 아쉽다. 다음에 주도록 하지. 크리스마스인 기념으로 커피 아저씨한테 가야지. 어? <gasps> 기억하고 있었어? 감동인데? 시킬게요. <laughs> 화내지 마요. 화내지 마. 마실게. <laughs> 미안해. 왜 화내? 역시 마스터는 대단해. 감동이야. 더 마실게. 감동적이가 더 마셔야겠어. 너무 감동적이야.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래. 고마워요. 덕분에 바로 마셔드릴게요. 안 미지근하게 안 시킬게. 너무 고맙다. 어우, 내 건강을 챙겨주는 거야? 역시 넌 최고야. 주민이 아닌 NPC들 중에서 최고야. 사소한 배려가 많아. 이렇게 보세요. 어허! 오? 오? 이 녀석 포즈를 <laughs> 잘 취하는구만. 어? 나 절친이라고 생각했대. 아, 맨날 나 무시하더니. 초반에 맨날 나 무시했었는데. 나쁜 바바라. 근데 이제 착한 바바라.